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쩌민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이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여기 <laughs> 권사님 미국에 이제 살다가 오셨죠? 예전에 한번 최 권사님이 그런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제 기억이 났는데 미국이 살기 좋은 곳인데 버리고 왔다 그러셨는데 왜 왔을까? <laughs> 왜 한국으로 왔을까? 참 특이한 게요. 우리 인간들만 그런 게 아니고 상당히 많은 동물들도 자기가 어, 생명이 이제 다할 때가 되면은 고향을 그렇게 가려고 한대요. 난 곳으로 돌아가려고 한답니다. 어, 저도 이런 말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아침에 이제 연구를 하다가 제가 사실 문학적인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미리 제가 아는 척하는 게 아님을 알려드리고 상당히 나름대로 열심히 아침에 <laughs> 공부를 좀 했어요. 티에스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이십 세기 최고의 문학가더라고요, 이 양반이. 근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탐험을 멈추지 않겠다. 모든 여정의 종착지는 바로 처음 출발했던 곳, 우리는 그곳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 삶을 계속해서 출발해서 가게 되는데 결국에 종착지가 목적지가 아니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게 돼서 그곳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많은 사람들이 인용을 해서 뭐 인류의 기원, 또 여러 가지 도전에 대한 기원, 삶의 기원, 자신에 대한 기원, 이런 것을 찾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엘리엇의 글을 많이 인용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쓴 글들을 좀 보고 싶어졌었어요. 글을 읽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은 사실 어떤 동물들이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나, <laughs> 어, 이제 뭐 우리가 좀 대략 아는 거는 뭐 코끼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자기가 어, 거긴 아니다. 코끼리는 사실 이제 많은 코끼리들이 죽는 곳으로 가는 거고, 뭐 연어라든지 이런 것들처럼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동물들을 알아보려고 하다가 우연히 이제 엘리엇을 보게 됐는데, 이분의 이제 시 중에 사백 몇, 몇 행이더라? 사백삼십사 행이나 되는 시가 있어요. <laughs> 거의 뭐 잠언의 백십구 편과 맞먹는 것 같아요. 어, 황무지라는 시인데 이 시의 시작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아, 잔혹한 사월이라면서 시작을 해요. 사월이 왜 잔혹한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평을 달았는데 이유는 사월이면 이제 막 꽃이 피잖아요. 아름답잖아요. 근데 제목도 황무지예요. 굉장히 이 사람 너무너무 어두워요. 막 이 시를 읽으면은 읽기가 싫어요. 너무. 안 그래도 길어가지고 읽기가 싫은데 그래도 이제 여기서 설교를 하려고 앞에 도입부에 이제 쓰려고 하니까 보니까 엄청 다크해요. 사월이 행복하지가 않아요. 잔혹한 사월이에요. 잔혹한 사월에 꽃을 피겠는가? 에? 꽃을 피워야 되는 그 자체가 되게 많이 힘든가 봐요. 왜냐하면 회복해야 되는 게. 근데 이 사람의 배경을 보니까 당시에 아내하고 이혼을 했어. 하, 저도 예전에 공부할 때 보니까 제일 번 스트레스, 제일 사람이 힘든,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가 이혼이랍니다. 그럴 정도로 너무너무 힘든 게 그 마음에서 느껴지더라고요. 시를 읽어보면. 그러니까 황무지, 막 사월에 잔혹한 사월 막 이렇게 시작하죠. 어떻게 잔혹한 사월에 꽃을 피우겠습니까? 이, 이, 이 낭패 가운데 있는 이 인생이 다시 어떻게 회복되겠는가 라는 거죠. 다윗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에서 일 절과 같은 조언을 듣습니다. 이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꼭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언을 하잖아요. 조언을 들어요. 어떻게 보면 다윗도 이 잔혹한 사월에 꽃은 피겠는가 하고 낙담하고 있었을 거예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어디로 도망하래요? 네 산으로 도망하라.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찌입니까? 하나님의 굴, 굴레에 있다라는 생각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믿음이 내게 자유함을 주는 게 아니라 뭔지 모르게 이것을 떨쳐버리고 나면 내가 더 훨훨 날아서 다른 어떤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갖고 있으면 사춘기입니다. <laughs> 사춘기예요. 그거 갔다 와보세요. 고생만 해. 집 나가면 고생이에요. <laughs> 근데 아무튼 그런 생각을 저도 했던 게 생각이 났어요. 하, 이 무거운 짐을 내가 내려놓고 차라리 나도 망가지고 싶다. 어? 나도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 주여, 당신이 어디겠나이까?
그런 생각이 들죠. 사실 근데 다윗은 피할 곳이 없습니다. 다윗의 산이, 산이란 뭡니까? 그가 피할 곳이고 그가 피할 바위예요. 그가 처할 수 있는 모든 어려움으로도 그를 구해줄 수 있는 곳이라는 곳으로 너는 도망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다윗은 아니다. 내가 어디로 피하겠느냐? 악인이 나를 향해서 화살을 겨누었는데 그 화살이 어디로부터 날아오는지도 모르겠다. 자기를 모함하고 넘어뜨리고 자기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악인의 꾀를 자기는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다. 내가 피한 곳은 하나님이다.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다윗의 터가 뭡니까? 다윗의 터는 하나님이에요. 다윗의 터는 하나님이에요. 자기가 의지했던 하나님을 버린다? 그러면 자기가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는가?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죠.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 변하여도 나는 주만 의지하리. 참 그 찬양은 제가 저도 찬양을 만드는 사람이지만 정말 그렇게 심플한 찬양이 없어요. 코드도 간단하고 그 시를 쓰시는 분은 꼭 그래요. 그 말도 되게 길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떻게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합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어, 노래가. 세상 흔들리고 그 부분은 조금 은혜로워요. 근데 그 뒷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그게 은혜가 되는 게 그 가사 때문이죠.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이 변해도 어떻게 하나님만 붙든다. 하나님만 붙든다는 게 도대체 뭘까? 고민 고민을 해봤어요. 아, 결국엔 이 말은 뒤집으면 여러분과 저의 반석이라 생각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붙들고 있는 그 기반은 다 흔들립니다. 뭐가 됐든 다 흔들린다는 거예요. 뭐가 됐든. 어제 전화 왔던 한 분의 그 이야기도 들어보니까 뭐 아는 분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배운 대로 많이 배웠고 보니까 들어보니까 벌써 상담하시는 분도 그 격조가 높아요. 굉장히 격조가 높으신 상담자야. 그렇다고 무조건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는 격조가 높든 낮든 그런 느낌은 별로 받진 않습니다만 그럴 정도로 이분이 되게 격조가 높게 느껴지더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 격조가 높으신데 병이 왔어요, 안 왔어요? 격조가 높아도 암은 와요. 암은 와. 네.
내가 뭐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요, 무너지기 시작하면 다 무너져요. 요즘에 거, 고민이, 아니 뭐라 그럴까, 요즘에 약간 궁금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한동안 조금 약간 기사 볼 때 재밌게 봤던 기사였거든요. 그 대한항공 그 막 물려받으려고 딸하고 아들하고 막 그거 했잖아요. 그 물려받은 게 그렇게 좋을까? <laughs> 요즘 항공계가 막 무너지는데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내가 경제를 내 텃밭으로 삼고, 내 기반으로 삼고 있는지, 내 학위, 내 삶, 내 무엇이 됐든 건강이 됐든 어떤 거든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언젠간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한 것은 하나밖에 없으니 성경이 가르쳐주죠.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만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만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찬양을 그렇게 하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들이 붙들었던 것이 건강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원래 붙들었던 곳으로 다시 돌아오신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 이 깊은 여정, 어떻게 보면 이거보다 더 심각한 탐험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에서 가본 적이 없는 그런 인생이죠. 한국 경제가 가본 적이 없다고 하지만 한국 경제보다 더 위태로운 게 여러분 암이지 않습니까? 한국 경제는 언젠간 살아, 나타나기 잘, 잘 되겠지. 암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암은 병이 나아도 그렇게 기쁘지가 않은 병이에요. 희한하게. 또 싸우고 또 싸워야 되는 끊임없는 적군이에요. 오늘 이 말씀에서 이 시인은 하나님이 악인을 향한 심판자다. 공의의 심판자다. 그걸 붙들었어요. 그게 자기의 기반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어떤 다른 어떤 편협한 방법, 악인들이 쫓아가는 그런 꾀를 쫓아갈 수 있는 길들이 있지만 자기는 안 붙든다 이 얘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붙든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 절부터 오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신다. 이게 시인의 반석이에요. 그의 믿음. 하나님은 의인을 지키시고 악인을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자기는 그것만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것만. 야, 차라리 절로 도망가라. 이런 방법을 써라. 저 사람을 붙들어라. 라고 얘기해도 아니, 하나님이 심판자이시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야. 너 답답한 소리 한다. 너 그 짐을 버리고 네가 믿는 산으로, 네가 원하는 곳으로 새처럼 날아가라. 아니다, 나는 하나님만 붙들겠다. 얼마나 고지식하고 그것만 붙들려고 해.
그래서 때로는 저도 여기 이제 요즘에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은 약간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자다면 출신 이렇게 서로 이렇게 그 관계적인 그런 것들이 있는데, 요즘 오시는 분들은 약간 뭐라 그럴까, 점조직이에요. <laughs> 이게 조직이 연결돼 있지를 않아. 그래가지고 오신다고 말은 하는데 오시지는 않아. 왜냐면은 이제 전화를 해보면은 이제 건너 건너 지인이에요. 그러면 하, 우리 아무개가 꼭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고 거기 가셨으면 좋겠다고 하면은 이젠 약간 포기가 와. 그분이 직접 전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참 특이한데요. 여기 무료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모자라게 해드린 적 한 번도 없죠? 네. 모자라게 해드린 적 없어요. 오늘도 조리사님들이 뭐라고 막 했어, 나보러. 왜 이렇게 비싼 걸 사오냐고. 왜 이렇게 좋은 걸 사오냐고. 그렇게 나는 혼나는 사람이에요. 이상한 사람이죠. <laughs> 근데 그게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부담인가 봐요. 무료니까 여기 갖다 버리는 줄 알아. 그리고 예배를 두 번 드린다는 게 싫은가 봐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게 좋아요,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를 두 번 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싫어요. <laughs> 좋아요. 왜 좋아요? 여러분의 안식처니까. 예배, 하나님이 나의 삶에 모든 것을 피난처이시니까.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나는 너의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붙들고 여기 계시는 거죠? 그 하나님 붙들지 않고 여기 어떻게 계세요? 물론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려면 계시겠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붙들려고 발버둥 치는 게 항상 여러분들 보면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작은 눈으로 다 보고 다녀요, 사실. 이 작은 눈으로. 귀 열고 눈 열고 다 다녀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붙들지 못하고 있는지, 붙들고 있는지. 하나님 붙들면 그 사람은 지금 안전한 거예요. 근데 여기 왔었어도 하나님 붙들지 못하면 불안해요. 뭔가 잘못된 것 같고 항상 마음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항상 그 생각이 들어요. 암 환자는 항상 그 생각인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전제입니다. 암 환자는 이렇게만 해가지고 될까 하는 생각이 항상 있어요. 그런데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일단 잘 치료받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불안이 없습니다. 주님이 하실 거예요. 그렇죠? 네. 오늘도 그냥 묵직하게 묵묵하게 이 시인처럼 어디로 날아가라 그게 아니라 주님의 은혜 안에 나는 거하겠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으니까 음, 내가 어디로 내가 어디로 피하겠느냐.
미국에서 신약이 나왔다. 가지 마세요. 일본에서 신약이 나왔다. 가지 마세요. 가봐야 일본 요즘에 계속 한탄하고 있어요. 우리는 의료 후진국이다. 거기 가가지고 일억 오천짜리 주사 맞고 왔으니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죽었대. <laughs> 사실이긴 한데 그렇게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잔인한 사월에 꽃은 다시 피겠는가? 아, 핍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핍니다. 처음 여러분이 시작한 곳이 예수 안에서 시작하셨잖아요. 그 안에서 굳건히 서 계시길 바라고, 여러분 그 안에서 이 모든 임무를 완수하게 되실 줄로 축복합니다.